안녕하세요. 슬기로운소비생활입니다. 오랜만에 상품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의 리뷰 아이템은 루이비통의 가방을 리뷰하려고 하고요. 오늘 산 아이템은 아니고 기존에 쓰던 아이템인데 이렇게 뭔가 언박싱하는 형식으로 진행해보고 싶어서 최대한 이렇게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네, 그러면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타라 열면 이렇게 사랑스러운 백이 이렇게 보호된 이런 캔버스 소재로 한 번 더 보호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몽테뉴 MM 백입니다. 몽테뉴 백이고요. 몽테뉴는 그 프랑스 파리의 그 거리 이름에서 나왔다고 하고요. 먼저 가방의 전체적인 룩을 살펴보자면 일단 소재는 루이비통에서 어떻게 보면 제일 유명한 패턴과 소재죠. 그 모노그램 캔버스 소재입니다. 말 그대로 가죽은 아닙니다. 요 핸들 부분은 여기는 캔버스 소재가 아니고요. 이쪽은 cowhide 가죽입니다. 네, 소가죽이고요. 가죽 굉장히 옅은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손잡이 부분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원래 처음에 사셨을 때는 이렇게 밝은 베이지 톤을 띠는데 계속해서 사용하고 이렇게 사용감이 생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조금 색깔이 더 어두워지는, 그걸 태닝이라고 하거든요. 태닝이 되는 가죽으로 되어 있고, 이 태닝을 좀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그 petit scarf나 루이비통에서는 그걸 방도라고 부르죠. 방도를 감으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좀 게으르기 때문에 그냥 씁니다. 그냥 쓰면서 알아서 사용감이 생기는 게 또 저는 또 자연스러운 매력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뒤쪽도 사실 앞뒤의 개념은 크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 면과 이쪽 면에 큰 차이는 없고, 옆쪽을 보시면 옆쪽이 굉장히 폭이 넓죠. 제 손바닥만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수납이 많이 될 수 있는 가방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일단 안쪽을 먼저 보여드리면 안쪽은 굉장히 보랏빛을 띠는 스웨이드 느낌이지만 스웨이드는 아닙니다. 스웨이드 느낌의 마이크로 화이버 안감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쨌든 굉장히 이렇게 뭐가 혹시라도 뭐가 묻거나 하면 물티슈로 닦아내면 금방 없어지는 그런 좀 관리하기 편한 안감입니다. 이 안이 예를 들어서 아예 캔버스라든지 아니면 가죽으로 돼 있으면 좀 관리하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좀 어두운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사실 조금 때가 타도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색깔이어서 안감 색깔이 전 좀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약간 화면상에서는 조금 더 밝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보다 조금 더 어두운 자주빛이 굉장히 강하게 도는 보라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안에는 두 개의 섹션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개의 섹션을 나누는 사이에는 요 모노그램 캔버스로 한 번 더 주머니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아쉽게도 이거는 분리는 안 돼요. 이게 만약 분리되면은 가방 하나를 샀는데 두 개 사는 효과를 누릴 텐데 아쉽게도 분리는 되지 않고, 다만 가운데 자크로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거나 아니면 굉장히 좀 귀중품 위주로 요 안에 넣으셔서 이렇게 자크까지 잠궈버리면 이 가방 위에는 자크가 없잖아요. 이 가방의 잠금은 자크 대신에 요 고리로 돼 있습니다. 고리. 그리고 안에 또 포켓이 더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 면 먼저 보시면 이렇게 작은 어떤 카드 또는 핸드폰 정도 넣을 수 있는 포켓이 한 개, 두 개가 있고요. 반대편을 보면 반대편에는 이렇게 내가 루이비통이다 라는 루이비통 로고가 붙어 있고, 여기에는 조금 더 큰 추가 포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립스틱이라든지 좀 손쉽게 꺼내서 바르기 편한, 손이 많이 닿는 그런 물품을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폴드 형식으로 들 수 있고, 같이 들어가 있는 요 스트랩은 사실 스트랩이 길지 않습니다. 길이 조정이 되지 않는 사이즈고 딱 어깨 숄더로 맸을 때 허리까지 오게 딱 돼 있는 그냥 고정된 사이즈입니다. 스트랩을 한번 달아볼까요? 달아주시면 되고, 전 개인적으로 요 스트랩 안 쓰시더라도 스트랩 다는 게 조금 더 하나의 또 디테일이 추가되는 거고 더 살짝 캐주얼해 보이기도 하면서 좀 더 귀여워 보이고 조금 더 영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요 스트랩 안 쓰시더라도 달고 다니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소리가 나는데 제가 밑판을 안 보여드렸네요. 밑판을 보시면 이렇게 나름 밑판은 딱딱합니다. 밑에 하드 아주 딱 그래도 어느 정도 요 모양이 계속 유지될 수 있도록 밑판은 어느 정도 견고하게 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스티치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방을 바닥에 놨을 때 이 바닥면이 조금 더 보호될 수 있게 이렇게 징도 4개가 박혀 있습니다.
이 가방은 정말 호불호 없이 어떤 사람한테도 어울리는 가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을 혹시라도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 특히 여자친구 선물로도 좋겠지만 부모님께 좀 금액대가 있는 상품을 선물하셔야 된다면 요 루이비통 몽테뉴 가방을 추천드립니다.